Hi.
안녕하세요.
맥크리 할 거예요. 맥크리 할 거야.
안녕하세요.
선pick 존중합시다.
딜러 할 거야.
안녕하세요.
아, 딜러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개씨. 또 보네요.
안녕하세요.
시간에 그 시간 없는데? 컨셉이야?
아, 8월 때.
Holy shit.
개불쌍하다.
Holy shit.
아, 축하드려요.
Holy shit. 맞다. Holy shit.
아, 이때여서 멘탈 나갔구나, 저 사람.
어쩔 수 없지, 이거는.
따라따따딴. 따딴딴.
우리 이길 수 있겠어요?
Yes.
아, 제가 캐리해요, 제가.
야, 기합이 돼 있네.
아, 당연히 이겨.
You can do it.
가봅시다.
Yes, I can do it.
야, 영어 발음 좋네.
뭐야, 이게?
우다, 우다, 도다.
우리 금식이가 캐리해준답니다.
게임 안 돌렸잖아.
빨대 꽂아줌.
내가 캐리할게요. 내가 캐리할게.
I drink 우다. I drink 우다, 도다, 우다.
급식이라고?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았어?
I drink 우다, 우다, 도다.
그래?
I drink 우다.
야,
늦었잖아.
목소리
뭐라 했냐?
I drink 우다.
10애지는데?
아, 우다, 도다.
야, 브리핑해, 브리핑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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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둘, 하나.
잡담하지 말고 브리핑해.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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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 왜 또 혼자가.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야, 겐지 딸피.
아니 왜 안 물어봐, 목사님.
나? 귀찮아서.
맥크리 필이라니까.
정면에 맥크리, 정면 맥크리.
귀찮아, 귀찮아.
아, 맥크리필, 맥크리필.
왜 물다 말았어 왜?
맥크리가 어디 있는지 알려줘야지. 씨.
아니 같이 물고 있었잖아 너랑 나랑.
몰라, 나 너랑 같이 안 해.
뭐라는 거야?
맥크리 왼쪽 2층.
야, 야, 윈스턴 1조, 윈스턴 1조, 야, 윈스턴 1조, 윈스턴 1조,
오, 민수 미친 새끼.
오!
윈스턴
맥크리 왼쪽.
그래, 그렇게 외쳐.
동굴, 동굴, 동굴 안, 동굴 안에, 동굴 안에.
그래, 힐을 주지.
윈스턴 1조, 윈스턴 1조, 윈스턴 1조.
아이고.
인질 좀.
아, 저 많이 맞네.
겐지필, 겐지만, 겐지필,
야, 앞에 가서 힐 달라면 어떡해. 뒤로 와서 힐 달라야지.
겐지필, 메르시파. 야, 다 잡았거든?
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컷, 겐지 컷.
야, 화물 밀어, 화물.
아니, 차 안 밀고 뭐해요, 님들.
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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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
내가 밀고 있었어.
뽕빠차 뽕빠타.
잘했어요.
민서 일로 와봐. 안 하물자.
야, 여기 여기 윈스턴 딸피, 윈스턴 딸피,
아, 이거 골리라 잡자.
아, 그럼 싸.
윈스턴 딸피.
뭐해.
윈스턴, 어 뭐야? 좆됐다.
다 밀었다, 다 밀었다.
야, 살려줘. 야, 힐 줘.
야, 앞에 가놓고 살려달라고 하지 마.
야, 부활, 부활.
야, 뭐해? 왜 던져, 이 새끼들아.
야, 어우 다 끌었어?
부활해줘?
아니야, 부활 쓰지 마.
어.
쓰지 마, 쓰지 마.
아니,
아, 부활을 왜 써?
윈스턴, 아 뭐해?
부활해달라며.
쓰지 말랬잖아.
아니, 윈스턴 던지라고.
아, 똥 빠질까.
아, 진짜.
뭐야, 이거.
나이스. 어, 뭐야.
아니, 라인 돌진 어디가?
아, 이 개무서워.
나 몰라. 어디 간 거야,
뽕빠차, 오바짜.
아!
아?
1검.
아?
야, 윈스턴 같이 가자.
아, 그의 1검을.
야, 윈선 반피.
아주 힐 좋다.
똑같네.
아, 그의 1검을.
에이, 부활 금방 차.
아, 아나뽕 받았다.
응, 면상성형이야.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이제 사운드.
오바짜.
왼쪽 2층 맥크리.
아나컷!
No, I'm denim. No.
살려줘. 아, 맥크리필, 나 힐 줘.
뭐야, 리퍼야, 리퍼, 리퍼.
야, 리퍼 좆됐다. 야, 리퍼 좆대 버리기.
우!
메르시 반피야.
야, 싸워, 싸워, 싸워! 안 돼, 라인밖에 안 남았네. 야, 메르시 좀 죽여라, 메르시 좀.
안 멀어줘, 윈스턴이 나랑 같이.
릴스님, 뭐?
야, 힐 좀, 윈스턴 힐 좀, 윈스턴 힐 좀.
야, 이 리 못 줘, 못 줘, 못 줘.
야, 윈선 힐 주셨잖아.
아니, 씨.
아, 거기 못 가.
네 옆에 있었어.
알겠어, 알겠어.
아, 디바 꺼내겠네.
아, 디바 꺼내야겠네.
야, 너만 꽂아줄게. 가자.
오바자, 아보아노.
아니, 겐지님, 저 상금이에요, 상금.
윈스턴, 가자.
호.
근데 메카 없거든요, 디바?
2층 물, 오케이.
뭐야, 성현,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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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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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튀.
아, 뭐해? 그걸 죽어?
아니.
아.
저건 아니다.
너무하시네.
아니, 윈스턴이 무는데 어떡해. 기다릴게요.
맥크리필, 맥크리필, 상대 맥크리필. 윈선이 잡아요.
아, 맥크리 필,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윈스 뛰어, 뛰어야 돼.
자리야, 덤벼, 씨발요.
뛰어버리기.
아니, 맥크리부터 바로 가자.
야, 여기 죽여, 죽여, 죽여.
이거 메르시 잘라버리기.
하나, 둘, 셋.
죽여.
하나, 둘.
야, 필이야.
야, 맥크리 필, 맥크리 아니 윈스.
아, 뭐야, 이거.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내가 잡았어, 조용히.
야, 윈스턴 좀.
나다.
Nice, nice, nice.
왜?
야, 이거 잘라, 이거 잘라.
뻥겠지.
아, 죽여, 죽여, 죽여. 윈스턴 죽여, 윈스턴.
아니, 맥크리 필요하니까 뭐예요?
메르시 백클 필.
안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아, 나 좀 죽여!
야.
뭐야, 뭐야, 뭐야.
잘가. 어, 왜 안 가지?
아니, 우리 안 하키로
왜 줬어, 공 나.
야, 돈.
아니, 갑자기 공을 줘.
야, 원숭이 1좀, 원숭이 1좀.
안 왔어요, 우리.
아,
나 힐하고 있어, 힐하고 있어, 힐하고 있어. 야, 위에 윈스턴 있다. 아, 윈스턴.
위에?
아니, 리퍼, 리퍼. 어, 잘했어.
아!
윈선필, 윈선필.
하나님, 나 공 왜 준 거야?
윈스턴 컷.
야, 다 밀어간다, 다 밀어간다.
아나필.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다 잘라버렸어.
아나필, 아나필.
다 잘라버리기. 아, 다 잘라버리기.
빨리 뛰어, 씨발년아.
야, 차에 좀 와, 차에 좀. 차 좀 밀자.
오바차, 오바차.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아, 윈스님 조용히 좀 해주세요. 시끄러워요.
알겠습니다.
왜 흥겹네.
아니, 뭐야, 이거.
잡자, 이거 자리 잡자.
우리 윈스턴 개 흥겨워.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아, 맥크리 좀.
야, 리퍼, 리퍼, 리퍼. 뒤에 리퍼. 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자리 필.
야야야야.
아니, 뭐 하는데?
리퍼 커, 나이스.
야, 화물 밀어, 화물, 화물.
어, 나이스. 어우, 겐지 잘 가고.
겐지 백.
빼고
겐지.
뒤로 오셈, 뒤로 오셈.
있는데, 빼고 있어, 빼고 있다고.
겐지야, 뒤로 와.
빼고 있다고.
야, 윈스턴 좀.
빨리 막고 있잖아, 막고 있잖아.
아!
막았다, 막았다.
야, 호박 깨봐! 제발 봐!
어, 리퍼야, 리퍼.
야, 윈스턴 좀.
윈스턴 뒤로, 뒤로.
아, 원수 뭐야, 아까부터.
맥크리 컷! 나, 야, 맥크리 좀 제발!
와, 뭐야, 이거.
야, 후퇴, 후퇴, 후퇴. 야, 일단 후퇴, 일단 후퇴.
나 모르겠다, 나 모르겠다.
일단
부활
알가, 친구들.
후퇴하고, 야, 일단 후퇴.
있어, 부활. Let's go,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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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일단 후퇴.
아, 이거 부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야, 부활 써버려.
해줘? 아니야, 아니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일단 후퇴.
부활 아니야.
아, 근데 우리 왜 못 미는 거예요, 갑자기?
다시 같이 가, 같이.
이제 한 번밖에 없어.
어.
아, 겐지 계속 잘려, 새끼. 머리머리 개쩌네.
아니, 니들이 씨발 다 잘리고서 나 혼자 남았는데 당연히 잘리지, 씨.
어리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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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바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정치진 성공.
어리바리, 어리바리.
야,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겐지가 문제였구만. <laughs> 야, 뒤에, 뒤에, 뒤에. 아무도 없고요.
어.
크리필!
뽕 줘봐, 뽕 줘봐.
일 받네, 뒤에.
뒤에 뒤에 오야, 윈스턴이, 윈스턴이.
뽕 줘봐. 아,
내가 살려줄게. 이번에 살려줄게, 진짜.
아님, 저 뽕 달라고 하면 뽕 줘요.
저 안 죽네.
뽕 줘봐, 뽕 줘봐.
겐지.
야, 야, 1인궁 썼다.
줘봐.
1인궁 카페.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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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오케이, 1인분 깎았어.
1인궁 가.
했어, 했어, 1인분 깎았어.
야, 뒤에 리퍼 지었다. 뒤에 리퍼 지었어.
그거 리퍼 먹어, 니가 먹어.
리퍼 재우고.
야, 리퍼도 내가 잡는다. 넌 죽여.
리퍼 필, 리퍼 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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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어, 맞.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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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겐지, 겐지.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아컷. 아, 나 존나 잘 쏘는데.
오케이, 맥크리 컷, 맥크리 컷. 1인분 해버리기.
야, 야, 1인궁.
왼쪽 리퍼, 왼쪽 리퍼.
야, 왼쪽 리퍼다. 왼쪽 리퍼.
야, 힐. 야, 메르시잖아, 메르시, 메르시.
위에 리퍼, 위에 리퍼.
맥크리야! 머리, 머리, 머리!
야, 부활 써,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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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쓰라고. 야, 부활 쓰라고, 부활 쓰라고.
아,
상대 부활 없어.
됐다, 됐다, 됐다. 야, 밀어, 밀어, 밀어.
하나, 따라, 하나.
야, 야, 트레, 트레. 아, 좋아, 아, 좋아.
야, 잘했다.
아, 좋아.
야, 내가 말했지.
야, 급식이 캐리해준 거야? 우리 윈스턴 1인궁 해주는 거야?
소리야. 아,
야, 지금 몇 시에요, 근데?
접시.
지금 몇 시야?
뭐 먹지?
접시.
11시 40분.
11시 40분?
어.
올해
야, 1시간 나왔네, 1시간.
12시도 넘었구만, 이씨.
개소리야, 병신 새끼야.
11시 43분이야, 11시 43분.
뭐지?
야, 뭐야, 솔맥이야? 그럼 내가 뭐를 하지? 파라.
알지. 뭐하지?
뭐지? 뭐지? 뭐지?
야, 겐지야. 내가 딜러 하면 안 되냐?
상대 윈스턴 나올 것 같은데.
아, 근데 상대 맥크리가 존나 못 쓰거든요?
야, 윈디에 윈디. 다시.
홍조 나왔는데?
아니, 솔저를 하면 내가 맥크리 빼야 되잖아.
아, 너 탱해. 락, 락. 세, 세. 아, 아.
메르시 누나.
락, 락. 락, 락.
메르시님?
파르시?
왜?
오케이, 메르시 내꺼.
락, 락. 락, 락.
도착했습니다.
파라 언챔인데 나 알불 안 꺼낸다.
1, 2, 1. 락, 락. 아, 아, 세, 세. 락, 락. 나를 동생으로만
아, 윈스턴 건데 윈스턴.
아, 씨새끼야.
그냥 정도로
부르지 말라고.
아무개님 뭐 할 거예요?
귀엽다고 하지마.
형님.
윈스턴 한 번 더 가자.
난 내게 여자야.
아, 진짜 죄송한데.
뭐라겠냐고. 귀엽다고 하지마.
아무개야, PC방이래. 민폐를 끼치면 안 되지.
야, 저 놀이공원이 누구예요?
아, 잘 모르겠는데.
에?
어, 뒤질라고.
난 내
집중, 집중. 앞에 가서 위도한테 잘리지 말고.
다리군.
윈디겐. 윈디겐 백.
헤어자니까. 파라다.
올라오면은 바로 윈스턴 보드 자르자.
이거 잘라! 야, 윈스턴 딸피 만들어 놔버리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거 잘라버리기. 아.
아, 윈스턴 뭐야 이거?
아나필, 아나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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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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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나갔어, 너무 나갔어.
메르시 누나, 메르시 누나, 메르시 누나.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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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겐지 반피야.
야, 다른 애들도 피 줘야 돼, 지금.
아니, 메르시 누나 내 거라고.
아니야.
컷.
아직 여기 있어요.
아.
겐지 왼쪽, 겐지 왼쪽.
아,
뭐야, 벌써 부활했어?
우리도,
벌써 찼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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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벌써 찼어.
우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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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아, 뭐야, 매일 차이.
메르시 누나 내가 멋진 거 보여줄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안 돼!
아, 뭐야.
<laughs> 지금 안 된다고 했잖아.
살려.
아, 나와, 씨.
어서 살리라고.
알겠어, 살려줄게, 살려줄게.
빨리 살려. 그렇지. 맞아.
일단 내가 계속 잘라버리고, 일단 윈스턴이 계속 잘라버리기.
야, 내 친구 빨리.
아, 메르시 봐, 메르시, 메르시 왼쪽. 윈스턴 안에, 윈스턴 안에.
일단 윈스턴이 계속 잘라버리기. 일단 윈스턴이 계속 잘라버리기.
메르시, 메르시.
누가 메카 필.
일러 다 잘랐어, 일러 다 잘랐어.
필이라고.
일단 메카필, 메카필이기. 일단
야야야야야.
윈스턴 1조, 윈스턴 1조.
근데 일러 없어요.
야, 나 윈스 힐하고 있어. 파라야, 가면 안 돼?
아, 우리 메르시 궁 언제야 또?
아, 메르시 누나 어디가
1조,
아까 궁 써줬어.
계속 나와준다니까.
나 궁 없어, 아직.
빨리 채워봐.
알겠어, 알겠어. 윈스로 채워야겠다.
위도 나왔다.
혹시 나 때문에 위도우는 거야?
윈스, 윈스, 뒤로, 뒤로, 뒤로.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야, 뒤로, 뒤로 그대로 빼. 뒤로, 뒤로 그대로 빼.
힐 좀 봐라, 힐 좀 봐라.
혹시 이 시간대에 어른들은 병신인 건가? 오,
뛰어, 뛰어, 뛰어.
라인까지 나왔다.
어, 라인이다. 어, 라인이다.
라인은 먹어버리기, 뛰어버리기.
야, 그냥 부활 써.
나 궁 있는데.
그냥 부활 써, 그냥 부활 써.
죽어라, 죽어, 죽어. <laughs>
아, 그냥 부활 써.
메르시 뒤에 반피야.
아.
나 궁 썼다.
우와.
야, 메르시 딸피테. 오, 나.
아, 위도우 뭐야?
아!
아, 위도우.
훨씬 낫네요.
야, 위도우 컷 해버려.
야, 앞으로 좀 가지 마. 진짜. 살아 돌아오기 너무 힘들어.
저
야, 힐 좀, 힐 좀, 힐 좀.
저 팀의 장인.
들어와. 어, 그대로, 그대로 앞으로 나오면 힐 줄 수 있어.
힐 봐라, 힐 좀 봐라.
그대로!
어쩌고 막아 누가 좋게.
오케이, 병신.
아, 나 개 아파. 아, 다.
맥크리 병신. 우리 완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계속 연결 중.
야, 겐지.
오케이.
주유소 2층에 겐지 좀.
왼쪽.
위도.
겐지는 내가 잘라버리기. 아, 야, 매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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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찍지 마, 2층 마, 2층 마, 2층 마. 2층 풀라고, 씨.
위도 나.
망치 뭐야, 이 씨발.
내가 돌진 맞아줄게. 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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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2층 제발, 진짜, 진짜 제발.
야, 힐 좀, 힐 좀.
유수의 개.
아!
죽겠다, 죽겠다.
야, 부활이다, 이거.
부활 있는데, 쓰기가 애매한걸.
야, 부활, 다 써, 그냥 써, 그냥 써, 그냥 써.
아니야, 써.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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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뭐야. 아, 좀만 천천히 썼어야지.
아니, 써달라고 해서 썼었더니.
똥 싸우자, 똥 싸우자.
윈스턴 뽕 줘, 윈스턴 뽕 줘, 윈스턴 뽕 줘. 나 죽었어, 나.
윈스턴 뽕줘, 윈스턴 뽕줘, 윈스턴 뽕줘, 윈스턴 뽕줘, 윈스턴 뽕줘, 윈스턴 D컵이야.
윈스턴 뽕 줘.
빨리 뽕줘.
한 90몇 정도.
뽕을 안 줘.
윈스턴 다 자르고 있어. 윈스턴 다 자르고 있어.
아니, 씨발,
아, 뽕 안 주고 죽었어.
야, 우리
형이 없어. 그래서.
야, 내가 비비고 있어.
아나 트레한테 죽었어.
야, 내가 비비고 있어.
깨끗이 나았어요.
야, 힐러 없어. 조금만 버텨봐. 힐러 없다.
나 쓸래 그냥.
궁도 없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좀만 버텨, 버텨, 버텨. 가고 있다, 윈스야. 어, 일로, 일로, 일로.
아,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아니야, 좀만 천천히 비벼, 천천히. 마지막에
아,
기다려, 기다려, 나.
마지막에.
좀만, 좀만, 좀만.
어,
이거 뭐야?
야, 야, 겐지 왔다, 겐지.
야, 이거 잘라, 이거 잘라, 이거 잘라.
트래필.
야, 아직 들어가지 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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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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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고.
야, 들어가, 들어가.
이거 보는 중.
야, 공법 내놔, 이 새끼야. 공법.
트레 보는 중, 트레 보는 중. 트레 막고 있는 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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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죽여라, 메르시.
뭐야, 석양. 야, 또 필이야, 2층에.
뭐야?
형필, 형필.
나이스.
강해.
인스타 보는 중, 아, 윈디 날라. 디바, 위도우, 위도우. 아, 위도우 개 아파.
너 컷, 컷.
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씨.
아니, 형님 왜 아무도 없어, 그점에.
아, 뭐 하세요?
막았어?
어, 뭐야.
뭐야?
이거다.
야, 대박, 대박, 대박.
내가 어그로 껐어.
야, 누가 비볐냐. 진짜 잘했다.
캐리 수고.
3대 0.
수고. 또 보자.
봐봐, 나 잘한다니까.
오, 급식이.
에임 보고 판단한다.
급식이 얼마나 잘했나 볼까?
아이, 탈락, 탈락. 아, 탈락.
이게 끝이야?
야, 뭐야 이거 근데 왜 이게 나와?
아, 요거, 요거.
아, 이거 말고 다른 거 있는데?
수고했다. 우리 급식이 하나 준다.
너 사랑해요.